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야훼 아버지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 고맙고 감사합니다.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선별해 택하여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더욱이 몸된 존재를 받들어 섬기는 충성된 봉사자로 불러주셔 싸움을 더욱 감사합니다. 오늘은 5월 가정의 달, 특별히 어린이 주일입니다. 아버지, 그 사명 잘 담당할 수 있도록 능력과 권능으로 충만케 해주시옵소서. 가정의 복을 주시고 자녀들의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 더욱 충성하는 우리 모든 봉사자들이 마음 편히 아버지께 더욱 충성하는 우리 모든 봉사자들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아버지 이제 말씀을 전할 때 전하는 자 듣는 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가 충만한 귀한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반갑습니다. 이 남선교회 이렇게 오니까 진짜 감회가 아주 새롭네요. 저도 여기에서 이렇게 하얀 가운을 입고 같이 봉사하던 때가 얼마 전인 것 같아요. 제가 2019년도까지를 봉사를 했네요. 네. 그렇게 했고, 제가 이제 남선교회를 떠나가가지고 이렇게 오늘 하얀 가운 속에 까만 옷 입은 저 혼자만 있으니까 완전히 이질감이 드는 것도 같은데, 그래도 옛날에 이렇게 같이 봉사했던 분들 얼굴을 이렇게 보니까 정말 아주 감회가 새롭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 남선교회 회장 우리 이동수 장로님은 제가 회장할 적에 저하고 같이 손발에 대해서 정말 그 어려운 그 출장도 많이 다녔고요. 그 지방도 많이 다니면서 또 운전에 아주 그냥 너무 아주 진짜 달인이에요. 운전하면은 뭐 우리 이동수 장로님 뭐 좀 펄펄 날라요. 저 데리고 저 경주 뭐 부산 뭐 안 다니는 데 없이 이렇게 잘 다니고 이랬습니다. 근데 이제 세월이 바뀌다 보니까 이제 우리 회장님이 됐고 저는 이제 여기 강사로 초청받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오늘 준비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남선교회 가서 무슨 말씀을 전해줄까 그랬더니 이 말씀 아마 들으신 분도 많이 계실 거예요. 야, 너 먼저 했던 거 그게 제일 기본이야. 그거 해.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래, 한마디 너 옛날에 했던 거 안 들어본 사람이 더 많고, 또 들었던 사람 다 잊어버렸어. 아는 사람 하나도 없어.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다시 가지고 왔습니다. 혹시 말씀 기억나세요? 나시는 분 있어요? 없대요. <laughs> 우리 제목은 우리 봉사자의 덕목이라 그래가지고요. 이게 그 베드로 후서는 잘 아시다시피 예수님의 그 수제자 되는 베드로가 당시 그 소아시아 쪽에 흩어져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 중에서 첫 번째는 전서고 두 번째가 후서인 것입니다. 그 편지를 보낸 목적은 성도들의 성결과 굳건한 믿음으로 닥쳐올, 이제 핍박이 닥쳐올 거를 아시고 그거를 이단들로부터의 그 믿음을 지키라는 이런 그 권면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첫째로는 믿음이 나오고 그 믿음 위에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것이 믿음의 8단계가 됩니다. 믿음의 계단이 있는데 우리는 오늘 한번 점검해 보시는 이런 그 차원에서 한번 말씀을 들으시면 더 좋겠습니다. 첫째로는 우리 믿음의 기초를 든든히 해야 됩니다. 모든 일을 할 때는 그 기초가 든든해야 돼요. 제가 남선교회장을 만들고 저 강동 성전, 지금의 동부성전이죠. 거기에 총무장로로 나갔을 때 거기에 건물을 새로 신축하는 거를 제가 관리 감독을 하면서 그 기초공사를 이렇게 했는 거 보니까 진짜 기초가 중요해야 되는 거를 또 알았어요. 그 기초를 하는데 정말 상상 외로다가 거기다가 공을 들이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지만 그 건물이 반석 같은 그런 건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건물을 짓는 게 아니라 우리는 믿음의 그 기초를 다져야 되는데 그 믿음은 뭐냐 하면은 우리 믿음장이라고 그래가지고 히브리서 11장이 믿음장이라 그러잖아요. 그 믿음장에 보면은 첫 1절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고는 계속 믿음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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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다가 6절에 가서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이렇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뭔가, 이거를 우리가 알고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봉사를 할 적에도 야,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이건 아니다, 이거를 우리가 판단을 해서 그 믿음을 굳건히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와서 충성하고 봉사하면은 하나님께 반드시 그가 계신 곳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걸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그 믿음이 굳건히 서야 됩니다. 기초가 든든해야지만 그 믿음 위에 우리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을 놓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제 믿음이 확고한 믿음을 딱 가지고 있으면은 그 바닥 위에 한 계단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무슨 계단이냐? 예, 덕을 쌓아야 됩니다. 덕이란 베푸는 것입니다. 우리 봉사자의 그 기본은, 봉사의 기본은 나를 희생해서 남을 돕는 게 봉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덕을 베풀 수 있는, 그 남에게 그 나를 희생하더라도 남을 좋게 할 수 있는 이런 덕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옛날에 그 장수들 중에, 장수들이 보면은 그 명장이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유명한 장수들을 보면은 그 중에 이제 어떤 장수가 유명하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러면 그 용감한 그 용장이라고 있어요. 용장. 용감한 장수가 있는가 하면 또 지혜롭게 지혜를 잘 써가지고 이렇게 그 승리하는 이런 그 지장이라 그래요. 지장. 근데 그 용장, 지장 이렇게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이 뭐냐면 덕장이라는 게 덕장. 그 덕장이 뭐냐면 덕을 베푸는 거예요. 그 전장에 나가서도 정말 덕으로다가 이걸 해가지고 그 적군들도 그걸 다 감화 감동시켜가지고 이걸 다 평화롭게 만드는 것. 이게 바로 덕장인 것입니다. 이런 덕을 베풀 수 있는 이 덕을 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봉사자들은 이거를 한 계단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이제 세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지식이라 그랬죠. 지식. 우리가 알아야 돼요. 알아. 뭘 알아야지만 뭘 하지. 옛날에 그런 얘기 있죠. 알아야 면장을 하지. 맞아요. 뭘 알아야죠. 우리가 자꾸 배워야 돼요.
알고 배우고 자꾸 모르는 거 있으면은 물어봐가지고 내가 어떻게 하면 되냐 이런 그 지식을 자꾸 쌓아야 돼요. 지식 없이 이렇게 한다는 거는 이건 참 위험한 것이에요. 그 지식 없는 사람이 열심을 또 가지고 막 하면은 잘못된 길로 막 나가면은 이거보다는 더 큰 일이 없어요. 그 옛날에 그 사울이 있잖아요. 사울이 하나님을 모를 때 아무것도 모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고 그걸 막 잡아다가 감옥에 넣고 이랬던 거. 그게 몰라서 그랬던 거거든요. 이 사람이 그 사울이 다메섹으로 그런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내려가다가 그때 이제 예수님을 만나고 거기서 거꾸러져 가지고 이제 그때 알았잖아요, 하나님. 그게 지식이에요. 하나님을 알고부터는 그때부터 이제 이 바울로 변해가지고는 그냥 이 우리 신약을 보면은 신약이 거의 다 그 바울이 진 이런 그 우리 성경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행하는 것하고 모르고 행하는 것은 아주 천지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배우고 지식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식을 가지고 봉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계단은 절제인 것입니다. 절제. 이게 절제가 이게 또 중요한 게, 절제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자제하는 것이 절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안다고 그래가지고 내 마음대로 다 하고 그냥 뭐 모르는 사람한테 그냥 이렇게 막 지적질하고 막 이런 거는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그 지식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내가 알고 내가 하면은 그거를 절제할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제해서 그 상황을 잘 이렇게 다듬어주고 이렇게 해주는 것, 이게 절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특별히 그 봉사자들, 선배, 우리 여기는 다 이제 임원들이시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다 그 부서에서는 선배들이고 이제 최고 고참들이시니까 그 새로운 그 초신자들, 그 봉사자들한테는 잘 이거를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설명을 해가면서 잘 해줘야지, 그냥 절제하지 못해가지고 그냥 큰 소리로 치고 이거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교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거는 절제하지 못하는 건 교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잠언서에도 보면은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절제를 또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네 계단이 올라왔어요. 우리 8계단이라 그랬죠? 4계단 반쯤은 올라왔어요.
그럼 이제 다음에는 인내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인내는 오래 참고 기다리는 그 끈기를 말합니다. 인내의 반대는 그 조급함이겠죠. 참지 못하고 그냥 폭발시키고 막 이러는 거 있죠. 내가 참을 만큼 참았다. 그냥 막 한바탕 해야 되는 것, 이런 거는 인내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것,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특히 봉사자들 인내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경건의 계단을 쌓아야 됩니다. 경건. 경건해져야 돼요. 경건은 거룩하고 깨끗한 것, 흠도 점도 없으신 우리의 구세주 예수님. 예수님이 무슨 죄가 있었습니까? 흠이 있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런 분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그러한 그 경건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때문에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자는 되지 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경건에 힘써야 될 줄 믿습니다. 이 경건이 모든 것이 깨끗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면은 우리 봉사하기도 참 힘들어져요. 특히 이제 그 지역에서 나가서 지역에서 본이 되고 경건한 삶을 살지 못하면은 성도들이 와가지고 아, 저 사람 교구에서는 진짜 이제 막말로 해서 저 아주 엉터리 같은 사람인데 저 무슨 봉사한다고 그래? 이러면 그 덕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면에서 경건한 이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는 형제 우애인 것입니다. 형제 우애. 우리는 주 안에서 다 한 형제라 그러잖아요. 근데 특히 우리는 남선교회는 이 집단 안에서 같은 봉사들은 같은 형제인 것입니다. 그럼 형제 안에 우애 있게 이렇게 사는 것. 이 부모들이 그 제일 좋을 때가 언젠가 하면은, 물론 뭐 자식이 잘 되고 뭐 저 용돈 많이 갖다 주고 이것도 좋지만 형제간에 우애 있게 사는 것, 이게 정말 부모한테 이게 아주 효도하는 것이고 그게 부모가 바라는 것입니다. 아, 새끼들 둘이서 있는데 맨날 저놈 와가지고 그냥 저건 놈이 와가지고 형 뭐 어떻다고 와서 그냥 비판하고 형은 동생 뭐 욕하고 이러면은 이거 부모가 이거 저 머리에 뭐 정말로 지진 나는 거죠. 네? 이거 누구 편을 들 수도 없고, 예? 뭐 형제간에 우애하는 것, 이게 부모한테는 최고의 효도인 줄 믿습니다. 예? 형제 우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마지막은 사랑인 것입니다. 사랑. 이 사랑의 계단에 올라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우리 봉사자들의 그 최종 병기라 그러잖아요. 우리 저 북한의 김정은이는 핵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그냥 막 공갈 협박을 막 하잖아요. 그게 최종 병기예요, 그 사람들은. 근데 우리는 봉사자들의 최종 병기는 뭐야 되냐면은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을 가지고 하면은 모든 것, 사랑은 허다한 죄를 다 덮어버린다 그랬어요. 그래서 사랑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사랑 가지고 보면은 누가 잘못하는 것도 다 좋게 보여요. 네? 이 사람이 뭐 잘못하는 것도 사랑의 눈으로 보면은 다 좋게 보이고 다 좋아지는 것입니다. 사랑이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인가? 저는 고린도전서, 이거는 사랑장이라 그러잖아요. 아까는 그 믿음장이 있고 베드로후서 그건 사랑장이고, 우리 이번에는 히브리서는 사랑장이고 이제 이 고린도전서는 사랑장입니다. 사랑은 그 13장 4절부터 이렇게 보면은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이런 사랑으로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이와 같이 우리의 그 덕목을 키워야 되는데 이것이 참 힘들죠. 어렵죠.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노력만으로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딴 방법 없어요. 성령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서 성령님을 모시고 하면은 이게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잘 아시는 것 같이 그 갈라디아서 보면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다 아시죠? 우리 한번 해보실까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예. 이거를 열매가 풍성해지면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자, 이 주어진 시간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마칩니다. 그러니까 혹시 요 내용을 좀 암기하시고, 뭐 때로는 이거 듣고 나면 또 금방 다 잊어버려요. 혹시 저거 하시면은 아까 저 우리 기조실 우리 저 기획실 부장님이신가? 한테 내 요거를 하나를 드렸어요. 그러니까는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갖다 놓고 조금 뭐 마음이 내가 좀 뭐 섭섭이가 들어왔다든가 내가 좀 뭐 게으른 마음이 들어왔다든가 이럴 때 한 번씩 보세요. 보시면은 아 그래, 이래서 여기 내가 이게 계단에 좀 못 올라갔구나. 그럼 내가 계단을 다시 한번 올라가야 되겠다. 예, 재점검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